자, 지금부터 이제 로이 돌잔치 진행할 건데요. 우리 간단히 이 앞에 있는 케이크에 불부터 먼저 붙이고 우리 생일 축하 노래 한번 불러볼게요. 네.
사진을 찍고 해야지. 사진부터 찍고.
야,
아니, 고양이 또 언제 왔어? <laughs>
애기잖아.
고양이도 찍으려나 봐, 거기서.
고양이도 같이 찍어.
아, 웃었다.
아, 좋습니다.
짝짝꿍.
짝짝꿍 짝짝 여기 봐.
짝짝꿍.
자, 우리 생일 케이크에 불이 붙었는데요. 우리 다 같이 생일 축하 노래 한번 부를게요. 자, 아빠 케이크 들어주시고. 자, 그대로 우리 노래 한번 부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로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자, 가족들,
바람이
불어서.
갑자기 바람이 엄청 부네요.
좋은가 봐.
네, 자, 우리 붙었다고 가정하에. 자, 하나, 둘, 셋, 호! 박수 한번 주세요. 좋습니다.
옆에 안 하는 거야, 내가.
자, 내려주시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돌잡이 진행할 건데요. 간단히 제가 용품 설명드리고 할게요. 자, 아빠가 용품 들어주세요.
네.
자, 우리 설명 위해 잠깐만 마스크 벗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 용품 들어주시겠어요? 자, 첫 번째 들어주신 거는 우리 판사봉인데요. 우리 판사봉 같은 경우에는 법조계 쪽에서 일하라고 해서 우리 변호사, 판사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우리 로이한테 가까이 한번 이렇게 가져다 볼까요? 반응 있는지? 자, 반응 있나요?
어머, 싫어.
네. 자, 좋습니다.
비밀어요.
자, 우리 다음 용품 한번 들어볼게요.
노야 이거 봐.
자, 우리 다음 용품은 우리 공인데요. 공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선수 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우리 로이가 운동에 관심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옆에 보세요. 오, 자, 반응 있습니다. 자, 우리 다음 용품은요.
주세요.
자, 우리 다음 용품은 청진기인데요. 우리 의료계 쪽에서 일하라고 해서 우리 의사 선생님, 그리고 간호사 선생님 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가까이 한번 대볼게요. 자, 반응 있는지. 자, 의사 선생님도 관심이 있습니다. 보니까. 네, 좋아요. 자, 우리 다음은요.
주세요.
자, 우리 엄마 아빠 조금만 앞으로 나오세요. 우리 햇빛이 자꾸 엄마 아빠 얼굴 비춰가지고 조금만 앞으로 나오세요.
주세요.
그냥 실패. 계속.
아, 이거 줘야 돼요.
네, 아, 자, 일단 잡게 할게요. 자, 그다음 다음 용품은요.
여기
자, 우리 명주실인데요. 명주실은 무병장수를 뜻합니다. 그래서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라는 의미가 있어요. 한번 대볼까요? 우리 아가한테.
애기 애기.
자, 반응 있습니다. 자, 바로 내려주시고요. 네.
받았네.
안 주네.
아, 싫어요.
안 줘, 안 줘.
이상해. 명은 싫어.
네, 좋습니다. 자, 우리 또 용품이 있나요?
네네. 또
네, 우리 연필인데요. 우리 연필은 열심히 공부해서 훌륭한 학자가 되라는 의미가 있어요. 자, 한번 연필도 흔들어 볼게요.
야, 여기 봐, 너야.
자, 여기 한번 볼게요.
로이.
반응 있나요? 자, 일단 공부, 우리 공부 쪽에도 관심이 있어요.
애기 좋아, 애기 좋아. 아유.
좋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용품 있나요?
네, 마지막 있어요.
자, 마지막 한번 꺼내주세요.
뒤로 갔어.
괜찮아요. 우리 일단 돈부터. 자, 돈입니다. 우리 돈은 재물복을 뜻해서 우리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우리 어르신들께서 준비하셨습니다. 자, 우리 아가한테 한번 이렇게 흔들어 볼게요. 자, 반응 있을까요?
애기 좋아, 애기.
자, 좋습니다. 자, 좋아요. 자, 우리 간단히 돌잔치 전에 우리 어르신들께 로이가 어떤 거 잡았을지 한번 예상만 해볼게요. 자, 우리 어머니께서 어떤 거 잡으실 것 같으세요? 네, 용품. 청진기 잡으실 것 같으시고, 그리고 돈 잡으실 것 같으시고, 자, 그 다음에 어떤 거 잡으실 것 같으세요?
아까 청진기 제일 먼저.
네.
연필
청진기 하시고, 공이요.
공.
자, 다 다르십니다. 자, 맞추신 분들한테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그런 거
자, 좋습니다. 자, 우리 연필 어디 갔죠?
연필.
여기 엄마 치마 옆에. 네. 자, 그대로 우리 돌잡이 용품 아가 쪽으로 향해 주시고요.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로이야 잡아라 한번 외쳐주세요. 자, 하나, 자, 우리 공 떨어져. 잠깐만요. 공. 우리 어머님 시작하기 전에 탈락할 뻔했어요.
너무 작지 않나?
네. 자, 우리 엄마 조금만 틀어주세요. 방향. 그렇죠. 자, 하나, 둘, 셋. 로이야, 잡아라!
잡아라.
공도 잡아.
자, 공을 잡았습니다. 자, 아까 공 말씀하신 어머니 어떤 분이시죠? 자, 제가 선물로 우리 첫돌 기념 떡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우리 그대로 이렇게 앞으로 돌아주시고요.
아유, 다 죽겠네.
자, 붙여주시고. 자, 우리 돈은 잠깐 옆으로 놔둘게요. 자, 그대로 기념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자, 정면 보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자, 좋습니다. 한 번 더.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자, 그대로 앉아 계시고요. 가족 사진 한번 찍을게요.
이제 온다 영정마.